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다시 여러분을 뵙습니다. 아, 그동안 사실 간단한 수술과 함께 좀 쉬는 시간을 가졌고요. 이제 완쾌돼서 다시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드림의 법칙 서론. 예배는 드리는 것이다. 그동안 우리는 예배훈련 오리엔테이션과 첫 번째 법칙인 기대감에 대해서 함께 나눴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그 두 번째 법칙입니다. 드림에 대해서 다섯 번에 걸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날이니만큼 그 서론에 대해서 짧게 다루고 마치겠습니다. 기독교의 예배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의식입니다. 영어로 worship은 worth와 ship의 합성어입니다. 이것은 존경할 만한 가치가 있는 어떤 대상에게 최고의 예를 드린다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이 예배를 의미하는 대표적인 단어가 아보다이지요. 경작하다, 섬기다, 그리고 예배하다라는 뜻을 갖습니다. 신약에서는 헬라어로 라트리아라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그 자체가 희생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요. 오직 하나님께만 드리는 공경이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두 단어 모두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드린다는 의미를 갖는 것을 볼 때 예배는 드리는 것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드림은 하나님의 존재 방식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끊임없이 자신을 비우시고 서로에게 자신을 아낌없이 백 퍼센트 내어주십니다. 그렇게 자신을 전적으로 쏟아주는데 고갈되지 않고 오히려 더 흘러넘칩니다. 서로 완전한 하나를 이룹니다. 이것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이 창조하신 세상도 이 역설적인 방식으로 존재하도록 설계하셨습니다. 지구상의 모든 동식물들은요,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상생의 생태계 안에서 생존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인물들은 대부분 자신을 희생해서 세상에 이로움을 준 사람들입니다. 움켜쥐면 고립되지만 나눠주면 모두가 사는 것이 인간사요 우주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즐겨 드리는 사람, 이웃에게 나눠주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삭을 드림으로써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 드림인가 임재인가? 예배야말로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행위입니다. 마음과 시간, 찬양과 기도, 그리고 삶을 드리는 헌신입니다. 그런데 요즘 예배는 하나님께 정성껏 드리는 것보다 받는 것에 더 익숙해졌습니다. 전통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초점을 두는 반면에 현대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에 집중합니다. 온전한 예배는 이 두 가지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임재에만 치우칠 경우에는 드림이 약해집니다. 은혜 받고 성령 받고 치유받고 축복받는 것으로 치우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예배는 받기 이전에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 드릴 때 성령의 역사로 은혜도 받고 갈급함도 채워지고 치료가 임하고 회복도 일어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일 뿐 예배의 조건은 아닙니다. 값을 지불한 만남. 원래 기독교 예배는 요즘처럼 편하고 쉬운 의식이 아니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자가 인도하는 제사장보다 더 많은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흠없는 양과 소를 골라야 하고 예배 처소로 끌고 가서 직접 칼로 죽이고 가죽을 벗기고 온몸을 쪼개어 각을 뜨는 이 피비린내 나는 과정을 직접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렇게 처참하게 죽은 제물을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릴 때 자신의 죄가 사해지는 그러한 의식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요즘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누구나 아무 제약 없이 편하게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예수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서 엄청난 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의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이웃에게 십자가 사랑을 나누는 것입니다. 자기 몸을 들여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낌없는 드림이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드리는 예배도 그 방식을 따르는 것이 당연하겠지요. 그런 의미에서 이 기독교 예배는 예배 드리는 자나 받는 자 모두가 고귀한 값을 지불하는 신적인 만남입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예배 시간에 결코 수동적인 구경꾼이나 관객으로 남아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묵상 질문. 나는 예배 시간에 자신을 드리는 것에 집중하는가, 은혜 받는 것에 집중하는가? 가장 가치 있는 예배 드림이라고 생각되었던 때는 언제였는가? 다음 영상에서는 이 구약 제사의 과정과 의미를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안녕히 계세요.